챕터 칠 우리 계속해서 식당 가고 종업원분 부르고 주문도 하고 어, 테이크아웃도 하고 그랬는데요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계산 한번 해볼게요. 계산할 때는 손 번쩍 들고 服务员 하고 부르고 나서 두 글자 말씀하시면 돼요. 다 먹었으니까 이제 일어날게요. 이렇게 외치고 일어날게요. 买单,买单. 실제 이렇게 두 글자만 쓰시면 됩니다. 买单,买单. 계산할게요 라는 뜻이고요. 근데 요즘 주의해야 될 거는 옛날에는 买单 옛날에는 뭐가 달랐냐면 무조건 다 앉은 자리에서 계산을 끝냈었어요. 근데 최근에 중국 가잖아요. 그러면 한국처럼 그 카운터가 문 앞에 따로 있고 가서 계산하는 경우들도 이제는 많이 볼 수 있어서 다른 사람 결제 어디서 하나 잘 보고 나서 买单 하시면 돼요. 근데 买单 하시면 그 현장에서 결제를 안 해주더라도 영수증은 줄 수도 있기 때문에 아니면 뭐 저쪽 가라고 하거나 하기 때문에 계산한다는 뜻을 밝힐 때는 买单 하고 외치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아까 어떤 분이 되게 예리하게 요새는 买单买单 이렇게 하지 않는다. 요새는 큐알코드이기 때문에 어디서 찍 하냐 한다 하는데요. 아직까지도 식당에서는 买单 다 통합니다. 아직까지 买单 쓰시면 괜찮고요. 계산할게요. 买单 하시면 되고요. 맞아요. 요새 결제 수단은 그렇지만 결제할게요 라고 말할 때는 여전히 저 큐알코드 찍을게요 라고 말하지 않고 계산할게요 라고 말해요. 말할 때는. 물론 결제 수단은 웨이신페이를 하지만, 그쵸? 그리고 买单의 유래는 이렇습니다. 买单은 광동 사람들은 买单이라고 하고 다른 데서는 买单이라고 쓰는데 요 조금 차이 나요. 买单하고 买单인데요. 들을 때 어때요? 똑같아. 그냥 买单으로 하시면 되고요. 글자도 왼쪽에 있는 이 买单보다는 오른쪽으로 쭉 가서 사다 할 때 买单이라는 글자를 조금 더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사전에는 요것도 나오고 왼쪽으로 쭉 가서 요것도 나오는데 그냥 우리는 한국어 그 표현만 기억해 놓으세요. 买单 이렇게 买单买单 쓰면 되고요. 그리고 아까 또 한 번 나왔는데요. 교재에도 있어요. 结账이라는 표현도 많이 씁니다. 结账 계산할게요 라고 말할 때는 结账이라고 하신 다음에 결제 수단은 뭐 큐알코드로 하든 아니면 위챗페이로 하든 그건 그때 가서 결정하시면 돼요. 그리고 여러분들은 보통 출장 여행 가시는 경우가 많잖아요. 현금 당연히 받아요. 그래서 현금으로 결제하셔도 괜찮습니다. 모든 사람이 다 백 퍼센트 다 웨이신을 갖고 있을 수 없잖아요. 그래서 최근에도 저도 현금 갖고 결제했거든요. 买单结账. 음, 그래서 너무 쫄지 않고 계산하시면 돼요. 돈만 있으면 되지, 그치? 买单结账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. 맞아요. 돈 만약에 영수증 필요하시면 마지막으로 发票까지 쓰시면 됩니다. 发票.
发票 돈 필요하시, 그거 영수증 회사에 내야 되면 发票까지 말씀하시면 되는데 发票 받으면 거기 복권 같은 거 긁는 거 있거든요. 그거 긁으면 막 당, 행운 당첨도 되고 막 그러니까 어, 꼭 필요하지 않더라도 发票 해가지고 영수증 받아두세요. 영수증 관련 표현은 뒤에 또 쇼핑에 나오기 때문에요. 오늘은 买单까지 하는 걸로 할게요. 谁买单? 누가 결제해? 谁买单?你,你买单.你结账. 네가 결제해 할 때 你买单,你结账 이렇게 쓰시면 돼요. 服务员买单 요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벌써 우리 이 기나긴 여정이 끝났네요. 벌써 챕터 칠 다 끝냈고요. 남아있는 요 두 페이지 우리 얼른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연습 문제까지 풀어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은 미리 연습 문제 풀어본 다음에 연습 문제 영상으로 건너오시면 더 유익한 공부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숙제하시고 건너오세요. 我们一会儿见。